우리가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로 잘 살다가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잘 사셨죠? 네, 우리가 살더라도 반드시 뭐하며 살아야 된다? 감사. 감사는 곧 뭐와 직결된다? 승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며 사셨습니까? 물어보세요. <laughs> 승리는 감사로 직결된다는 겁니다. 승리의 삶을 살아야 우리의 삶이 잘 되고 어떤 환경 속에도 이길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은혜가 따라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찌나 오늘 아침에 새벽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조명받은 그 사건을 잠시 말씀을 드리고 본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성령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 중에 느닷없이 승리라고 하는 이 부분을 조명을 해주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승리를 해야 반드시 뭐가 온다? 이 승리는 우리에게 많은 부유와 많은 그 혜택을 갖다가 주는 것이 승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뭐하고 살아야 된다? 승리하며 살아야 된다. 다시 한번 옆사람과 승리하며 합시다. 이 부분을 성령이 계속 조명을 해줘요. 승리. 그러면 승리하려면 성경에서 성령께서 조명해 주는데 이 승리가 어떻게 왔는가 봤더니 창세기 14장 보면 십일조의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율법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한간에 십일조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많은 방송 설교가 많은데 어떤 목사님들은 그래서 모르겠어요. 십일조를 하면 지옥 간다고 말을 해요. 이런 식으로 설교를 했는데 유튜브에 별소리 다 나와요. 큰일 났습니다. 이 승리라고 하는 단어를 주면서 성령께서 십일조에 대해서 이 성령이 다시 한번 조명을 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알고는 십일조의 개념과 또 더 구체적으로 이 조명을 해줘서 잠깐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이 십일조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이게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이 붙잡혀 갔을 때에 아브라함 그 조카 롯을 구하러 갔다가 그 소돔의 그 네 왕들을, 네 왕입니다. 네 명의 왕이 거들 부하들을 다 쳐부수고 조카 롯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재물까지 다 찾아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때 시작도 근본도 알 수 없는 멜기세덱이 왕이 나타나서, 그때 왕이 나타나서 포도주와 떡을 가지고 와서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하면서 이제 그 할 때에 그 축복을 받고 아브라함이 빼앗아 온 탈취물 중에 10분의 1을 멜기세덱 왕에게 줍니다. 이 사건이. 그래서 이 십일조라고 하는 이 근원을 찾으면 율법이 아니고 이 십일조의 개념 속에 뭐가 들어있냐? 뭐가 들었어요? 승리야. 승리라는 개념이 들었어요. 십일조는 승리하지, 영적으로 승리하지 않으면 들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전제가 나오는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 이것을 이제 십일조를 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이것이 폐지가 됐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는 큰 오산이에요. 한 말씀 하나는 물론 십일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서 율법을 폐한 걸 맞아요. 예? 그렇지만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그러면 십일조가 있는 십일조를 있는 이 제도를 폐지한 것이 이게 완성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이 십일조의 근원을 보면 이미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아브라함이 탈지 빼앗겼던 모든 재물을 찾아와서 그 중에 10분의 1을 드렸던 기원이 십일조의 기원인데 이 십일조의 기원은 반드시 승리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이 승리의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은 뭘 세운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부분을 성경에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예요. 십일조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 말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일조로 여러분들의 심령의 나라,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 교회를 세우는 것도 있지만 더 구체적으로 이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데 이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는 그 말씀처럼 바로 십일조는 승리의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에 십일조는 그냥 물질로 드리는 것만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개념 속에 승리라고 하는 이 개념 속에 반드시 뭐가 세워진다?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 제가 쭉 들어봤습니다. 아무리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고 고비를 당해도 십일조를 드리는 그 가정에서는 사람은 신앙적으로 파산하는 사람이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물질적으로는 부유한 것은 11조 드려서 물질 다 부유하다 이건 아니에요. 11조 이꼴 물질 부유 이런 등식으로 항상 해석을 하니까 11조 드려도 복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11조를 드려야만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11조 진정한 보물을 말하냐? 보물은 잘 이해하셔야 돼요. 보물은 물질의 부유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열망이 가득 찬 그것들이 바로 보물이에요. 할렐루야. 바로 11조는 그 하나님 나라, 기본이 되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11조를 드는 사람은 신앙적으로 파산한 사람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타락을 한 사람이 없다 그 말이에요. 타락을 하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사람에겐 물권과 인권과 인권을 주셔서 반드시 뭘 다스리는 능력을 주신다. 할렐루야. 이것은 신앙의 성장에 따라 따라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11조는 단순 11조가 아니라 뭐와 관계 있다? 승리와 관계 있다. 승리를 통해서 뭐가 세워진다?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 이게 겁니다. 여러분들 과거를 잘 돌아보십시오. 11조를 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던 그 때와 11조를 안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어떤 마음, 뜨거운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어왔는지. 아무리 물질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11조를 드렸을 때에 그 드렸던 그 마음, 그 열망, 난 안 돼. 아무리 어려워도 11조를 한 개 드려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드린 그 신앙심과, 아유, 이거는 어려우니까 지금 적당 떼어먹고 다음에 드리지. 이렇게 11조 먹고 그 신앙생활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 11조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증표다. 11조를 드리는 자체가 뭐냐? 승리의 표시다. 할렐루야. 이거는 세상 끝날까지 이거는 11조는 폐지가 됩니다. 완성, 이것이 완성이라 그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어떻게 성경을 해석하고 11조를 드리면 지옥 간다는 이런 소리를 해요, 목사들이. 예? 성경을 어떻게 풀어가길래? 이미 11조라고 하는 율법이라는 개념은 율법, 이 11조는 이미 11조는 이미 율법이 나오기 전에, 생기기 전에 이미 시작됐는데 그것도 뭐예요? 멜기세덱이 시작도 끝도 없는 멜기세덱이라는 살렘 왕이거든요. 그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멜기세덱이 와서 친히 와가지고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 이 저서만 떡과 포도주는 사실 물과 뭐 양식이지만 사실 이게는 피와 주님의 살이에요.
더 깊이 영적으로 들어가면 그것으로 아버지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축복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럴 때 아브라함은 뭐예요? 그 감사의 표시로 뭘 드렸어요? 십일조를 드렸다. 십일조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기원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십일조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는 그 말씀처럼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기초들이 뭐냐? 이 땅에는 십일조라니. 이 부분 놓치면 안 돼요. 생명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드려야 된다. 그런 신앙적으로는 파산이 안 된다는 거지. 파산. 십일조를 드려도 안 되면 신앙이 안 십일조 안 되면 신앙적으로 파산이 돼버리는 거예요. 깨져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물질은 잃어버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잃어버리면 끝장나는 겁니다. 너희 부모를 이 땅에 쌓아두면 하늘에서 쌓아두라는 말씀 들어본다면 바로 그래서 십일조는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질로 어려울 때마다 이 부분 굉장히 고민이죠. 굉장히 유익됩니다. 이 미혹이 옵니다. 유혹이 옵니다. 아, 십일조 드려야 돼, 이렇게. 왜냐하면 이 십일조에 대한 이 부분을 막 건드려버리면 이게. 그런데 지금 십일조를 폐지한 그런 나라 지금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미국 같은 나라, 유럽 같은 나라 십일조 개념 이런 거 없어요. 교회가 안 세워지는 거잖아요. 안 세워진다니까요. 심령이 다 무너져 버리는데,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이 다 무너지는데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냐고요. 외형적인 교회가 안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 나라 십일조에 대한 그런 거 없어요. 거기는. 그냥 자기 나라는 주정헌금 이렇게 들고 말지. 왜냐? 성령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십일조는 바로 그러니까 신이 다른 걸 몰라도 멜기세덱, 하늘에서 직접 이 멜기세덱 왕이 친히 와가지고 이 왕이 근본이 어디서 온지 몰라. 멜기세덱이라는 것은 11서에 잘 나오는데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어 족보도 없어. 하나님 아들한테 방불한 자야 멜기세덱이. 이분 신이 육신을 입고 와서 십일조를 받아갔단 말이에요. 와가지고 왜 그럴까요? 승리의 물질 때문에 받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어디까지 가냐? 요한계시록까지 가요. 이기는 자에게 뭘 줘요? 성전의 기둥. 이기는 자에게 뭘 줘요? 감추었던 만나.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에게 준단 말이에요. 그 성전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십일조를 단순한 물질의 개념으로 드리는 개념으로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십일조가 단순히 물질의 개념이 아니다. 이 물질은 단순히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강력한 나의 신앙을 세워가고 나와 내 가정과 내 가문과 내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세워가는, 신앙의 유산을 내주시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십일조다. 할렐루야. 이것만 제대로 지키면요, 절대로 신앙이 무너진다, 무너진다? 안 무너집니다. 명심하십시오. 기도 이걸 이 부분이 얼마나 성령이 승리라고 하는 이 부분을 개념을 주시는데 이 부분 여기까지 이건 전혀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그 이기는 이긴 자에게 주신 승리인데 그게 뭐예요? 요한계시록까지 가보니까 성전을 기둥이 되게 하고 감추었던 만나 주기도 하고 이기는 자에게 주는 거야. 이기는 자에게. 물질은 바로 그거, 십일조는 그겁니다. 십일조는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 땅에 십일조를 드린 사람이 다 넉넉해서 드립니까? 다 어려운 모자란 데서 드립니까? 모자라요. 1,000만 원 받아도 모자라. 저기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렇게 돈 많은 이건희도요, 내일이 걱정입니다. 미래가 걱정입니다. 걱정을 사는 거예요. 왜냐? 인간 자체가 있어도 있는 것처럼 못 느끼는 거예요. 왜냐? 근본 자체가 공허하기 때문에. 세상 것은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채워지질 않는 거예요. 다만 채우려고 몸부림치다가 인생 떠나가는 거예요. 세상 떠나가는 거예요. 채우려고 하다가. 채워지지 않지만 채우려고 하다가 몸치다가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세상 떠나가는 거예요. 그 인생살이에요. 그러나 오직 이 땅에서 우리 채움받고 충만히 채워지만 오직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때만 채워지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